전세 만기가 다가오는데 전세는 없고 분양은 비싸. 월세는 절대 안 돼. 으아, 세입자는 너무 서러워. 내 집 마련의 새로운 대세. 남양주 부평지구 서희스타힐스 지역주택조합 아파트. 도대체 뭐가 그리 좋은 걸까요? 분양보다 저렴하게 내 집 마련. 아파트를 지으려면 토지비, 건축비 외에 시행사 이익 등의 비용이 들어가지만 조합 아파트는 이러한 비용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분양보다 훨씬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는 말씀. 600만원대 확정 분양가, 입주까지 추가 분담금 제로. 네? 사업비가 모자라서 돈을 더 내라고요? 하지만 진접 서희스타힐스는 입주 때까지 추가 분담금이 눈 씻고 찾아봐도 없음. 원하는 동호수 내 맘대로. 분양 때 추첨을 하다 보면 1층 되면 어쩌지? 도로 쪽은 시끄러운데 꼭대기는 불편한 거 아닐까? 걱정이 되죠. 진접 서희스타힐스라면 걱정 뚝. 조합원이라면 누구나 내가 원하는 동호수의 마음대로 들어갈 수 있어요. 복잡한 조합 절차. 알아서 척척. 토지 매입, 조합 규약, 머리 아픈 복잡한 조합 절차를 업무대행사가 대신해주니깐 복잡한 조합 절차 이제 끝. 이사 빼고 다 해주네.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로 지금 당장 내 집 마련해볼까요? 전세값으로 내 집 마련의 기회를. 남양주 부평지구 서희스타힐스. 자세한 사항은 전화 상담센터로 문의하세요.